자, 우리 세 번째 이야기는 바로 바로
요건 내 떡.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살았어요. 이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떡을 무척 좋아했답니다.
꿀떡 꿀떡.
그때였어요. 옆집에 사는 꽃분이가 찾아왔어요. 어?
할머니 계세요? 할머니, 꽃분이 왔어요.
꽃분이 왔구나.
네.
어쩐 일로 왔니?
네, 내일이 제 동생 100일 날이라 맛있는 음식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100일 떡 나눠드리러 왔어요.
뭐 떡? 아이고, 떡이라고?
네.
떡소리에 얼마나 신이 났던지 할아버지 할머니는 덩실덩실 춤까지 췄답니다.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아.
고맙기도 해라. 아, 마침 떡이 먹고 싶었는데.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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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그런데 이 떡이 어떤 떡이냐 하면요. 나쁜 기운 물러나라 수수팥떡.
수수팥떡?
알록달록 잘 살아라 오색송편.
오색송편.
튼튼하게 잘 살아라 인절미.
인절미.
백세까지 잘 살아라 백설기라고요.
백설기.
네.
그래, 잘 먹으마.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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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그런데요, 이 떡을 많은 사람과 나눠 먹어야 제 동생이 복을 많이 받는데요.
알았다, 알았어.
네, 저 이만 가보겠습니다. 아참, 할아버지, 할아버지, <laughs> 맛있게 드세요.
그래 그래, 잘 가거라.
네.
응.
그런데 꽃분이가 돌아간 후 쟁반 가득 담긴 떡을 보자 할아버지는 슬그머니 욕심이 났어요.
아, 할멈, 이건 내 떡이니 건들지 마시게나.
아니, 이게 어째서 당신 떡이에요?
허허, 참 답답한 할멈일세. 아, 아까 꽃분이가 나갈 때 뭐라 했어? 할아버지 맛있게 드세요 하고 갔지. 그러니 이건 내 떡이지.
그렇게 따지자면 이거 다 내 떡이죠.
어째서?
아까 꽃분이가 들어오면 뭐라 했어? 할머니 계세요 하며 날 찾지 않았어요? 그러니 이 떡은 몽땅 내게 주려고 가져온 거라고요.
내 떡이야.
내 떡이야.
내 떡이야.
내 떡이야.
아이, 따고, 아이.
내 떡이다.
거기 안 서?
안 설 거야.
내 떡이야.
내 떡이야.
이리 내놔.
못 내놔. <laughs> 내 떡이다. 내 떡이야. 랄랄라, 내 떡이다.
내 떡이야.
내 떡이야.
내 떡이야.
아이, 내 떡이야.
내 떡이야. 아유.
한참을 우기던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마침내 한 가지 방법을 생각해냈어요. 말 안 하기 내기를 해서 이기는 사람이 떡을 모두 먹기로 한 거예요.
준비.
시작.
하지만 마을에서 소문날 정도로 고집이 센 할아버지와 할머니의 내기는 금방 끝나지 않았어요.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입을 꾹 다문 채 속으로만 생각했어요.
아휴, 저 영감 고집 센 것 좀 봐. 아, 이쯤에서 포기하면 내가 떡 좀 나눠줄 텐데. 아휴,
에이, 저 할멈 고집은 알아줘야 한다니까. 아, 나한테 양보하면 좀 좋아? 두고 보라지. 이 떡은 내가 다 먹고 말 거야. 아!
그렇게 늦은 밤이 되도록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어요. 그때
조용한 걸 보니 아무도 없나 본데. <laughs> 잘 됐어. 마음껏 훔쳐보자고.
보자고.
자, 뒤져. 들어와.
이를 어째 집에 도둑이 들었어요.
와, 이 집 부자인 것 같은데.
왜 그래요? 왜 그래? 왜 그래?
여기, 저기, 저기. 조용해서 아무도 없는 줄 알았더니 사람이 있었네. 그런데 왜 우리를 보고도 아무 말 안 하는 거지? 간질, 간질, 간질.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살살. 시작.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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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야, 세게, 시작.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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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할아버지 할머니는 소리를 빽 지르고 싶었지만 떡을 먹지 못할까봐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에라 모르겠다. 마음껏 뒤져 보자고. 뒤져, 뒤져.
뒤져!
할아버지 할머니가 아무 말을 못하니 도둑들은 집안 구석구석을 살피기 시작했어요.
야, 대장! 우와! 우와!
뭐야?
오, 10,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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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0원.
잘했어. 집어넣어.
집어넣어, 집어넣어.
대장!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에이, 아무것도 없잖아.
금일까 은일까 다 같이 외쳐볼까요?
금 나와라, 금 나와라,
금 나와라, 금,
금 나와라,
금 나와라, 금, 금, 금,
은이다!
집어넣어. 잘했어.
한 번 더!
한 번 더.
금일까 은일까?
금 나와라, 금, 금 나와라, 금, 금, 금,
금, 우, 우, 금, 금.
야!
뭐야?
할아버지 책?
자자자자, 뭐가 있을까?
뭐지?
뭐가 나올까?
오!
뭐야?
오!
집어넣어! 집어넣어!
야야야야야, 많아 많아.
더 뒤져!
뒤져
더 뒤져!
뒤져.
도둑의 모양이 점점 커졌지요. 도둑들은 신이 나고 그 모습을 본 할머니는 입이 바싹바싹 다 들어갔지만
저게 얼마나 비싼 건데. 소리를 지를까? 아니야, 이제 와서 저 고집쟁이 영감한테 질 수는 없지.
눈을 질끈 감고 오직 떡 생각만 했어요.
덕분에 한복 잘 챙겨갑니다. <laughs> 얘들아, 가자! <laughs> 잠깐! 전 할머니 마루 밑에 숨겨둔 꽃신도 가져갑니다.
순간 너무 약이 오른 할머니는 큰 소리로 외쳤어요.
아, 도둑이야! 도둑 잡아라! 아, 내 꽃신 돌려줘! 아이고.
이 모습을 바라본 할아버지는 조용히 일어나더니 이렇게 말했다고 하네요.
할멈, 일어나시게. 요건 다 내 떡이요.
아유, 바보같이 이게 뭐야. 서로 나누고 양보했더라면 모두가 행복할 수 있었을 텐데 말이에요. 어떻게요?
이렇게요. 시작. 떡 먹고 떡 먹고 떡 떡 먹고 먹고 너 먹고 나 먹고 이 집 주고 저 집 주고 에헤이야 떡떡 에헤이야 떡떡.
자, 우리 친구들은 서로 나누고 양보할 줄 아는 지혜로운 친구들이 되길 바라면서 요건 내 떡 이야기
끝!